하늘이와 한별이네.
안녕하세요. 하늘이와 한별이네 하늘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추석이어서 에버랜드에 놀러왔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지금 에버랜드에 들어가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줄이 진짜 길죠? 자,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끝에 드디어 왔습니다. 자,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자, 에버랜드에 오면은 이런 데 들어가 봐야죠. <gasps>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거. 귀여워. 어떡해. 사고 싶다. 지금 진짜 많아요. 우와. 너구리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얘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이것도 달렸어.
어떡하냐.
이거 되게 귀엽다.
아, 얘 너무 귀여워, 나 얘.
근데 이거 가방에 끈으로 안 돼 있네?
나 얘 너무 귀여워요, 쟤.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이거 진짜 사고 싶어.
어떡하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꽃게머리띠잖아. 한번 써볼까? 한번 써볼게요, 제가. 머리를 한번. 여기 기프트 샵에 왔는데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많다, 여기. 이거 핀인가 봐, 이런 거는. 핀. 머리핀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아, 어떡해. 누나도 귀엽고 다 귀여워요. 와, 귀엽다. 아, 이것도 있어요, 샤워. 어떡해. 여기 처음부터 오자마자 강렬. 아, 그거잖아. 아, 이거 보세요. 목걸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별빛 여기 이렇게 눌렀고. 이렇게 주는데. 걸어놓. 우와! 이거 보세요! 귀여워, 어떡해. 우와, 귀엽다. 이거 써보자. 귀여운데? 한번 귀여워도 마음에 들어. 한번 이거. 여러분, 보세요. 가방 안에 얘네들이 있어요. 귀엽죠? 아니, 한번 이거 보세요. 저봐요. 귀엽죠? 귀여운데? 어, 귀여워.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봐. 할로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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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윈. 우와, 대박이다. 대박인데? 귀여워, 귀여워. 어, 이거 괌 생각난다. 괌 생각나는 거. 난 이게 귀여워. 괌 생각나, 이거. 그러네? 이거 괌 이런 거. 밤에 좋지 않았어, 이런 거? 응, 괌 생각나지 않아? 눌러볼게요. 이렇게 나와요. 핸드폰데요. 자, 우선은 놀이기구를 타고서 타는 걸로 하고요. 한번 이제 다시 나가고. 와, 비눗방울까지.
오!
우와, 할로윈 나무가 귀여워.
되게 귀엽게 해놨다.
무섭지 않게 났네? 아니, 뭔가가 막 미라도 있고 막 그런 것처럼. 이거 봐, 귀엽다. 예쁜데?
저기 안 찍을래, 누나랑? 이게 무섭지 않고 귀여워, 귀여워. 자, 먼저 케이블카 타볼게요. 타고 내려갑니다. 와! 무서워. 여기 앉아 잘 보여. 너 고추 앉아 찍던지. 응, 여기 앉아. 잘 찍어. 무서워. 갑니다, 여러분. 어디까지 가나? 아까 다 찍었잖아. 갑니다, 여러분. 와! 대박이다, 이거 웬일이야. 되게 천천히 가네, 여기서는. 와! 흔들려, 흔들려. 오, 여기랑 발 일단 대박인데?
바닷가가 이거 타려고 했던 걸 여기서 타는구만.
대박이야. 근데? 저걸 안 하고.
예전에 리프트 있었는데 리프트 없애고
야, 옆에 봐봐. 이거 저거 쭉 내려오는 거야. 어디? 저 옆에 놀이기구. 오, 무서워. 와. 오른쪽에 뭐가 있는지 살펴봐봐. 어디까지 가냐? 장미정원까지 가나 본데. 아, 거기서 점심 먹으면 되겠다, 그러면. 대박인데? 야, 이거 타려고 줄 서서 사람들. 와, 벌써 끝이냐? 우리 내려야 된다, 이제, 한별아. 아닌 것 같은데? 저기 북한도 있고. 와, 와, 와. 모스트벨인데 어디냐? 거기 제일 먼저 가야 되는데. 내려, 바로 내려야 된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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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는 거야?
안 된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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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자, 우선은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팽아. 일로 오지. 아, 귀엽다. 이거 봐봐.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팽아예요. 됐다. 갑니다. 오. 뿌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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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쇼.
모스트베리 여기서부터 1시간 40분 기다려야 합니다. 그 사이 아이스크림 먹는 한별이에요.
2000년 밀레니엄에 태어난 밀레봉이라는 여자친구였어요. 우리 밀레봉과 인사하면서 헤어져 볼게요. 안녕 밀레봉. 우리 밀레봉 친구도 지나서 계속해서 배우들의 왼쪽입니다. 여기 높은 바위 사이에는 멋있는 바바리안들도 살고 있어요. 안녕 바바리안들아. 우리 멋진 바바리안 친구 가장 먼저 큰 풀이 눈에 띄죠. 이 친구 어떤 동물일까요? 바로 알파카라는 친구입니다. 알파카라고 하면 대부분 하얀 털을 가진 동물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 있는 초코.
너무 예쁘죠? 라이언
아주 잘 알고 있는 길이에요. 이 길을 쭉 따라가면 코끼리들이 사는 고지 신전이 나올 거예요. 여기 있다고 분명 들었었는데 대형이 코끼리 찾으셨나요? <gasps> 이야, 너무 잘 만들었다. 여기요. 여기 바로 앞에 나무를 물고 있는 친구가 11살의 귀요미 남자친구 우다라고요. 우다라 옆에 있는 덩치가 좀 더 큰 친구가 21살의 예쁜 여자친구 파티입니다. 우리 두 친구 사랑하는 연인 사이예요. 무려 10살 차이를 극복한 연상. <gasps> 우와, 우리 친구는요 세계 최초 말을 하는 코끼리입니다. 근데 코끼리가 대체 어떻게 말을 오스트레일리아 최고 인기 동물 기린 친구가 등장했습니다. 여기 앞에 풀을 먹고 있는 친구는요 아직 키가 작아 보이죠? 올해 3살 된 어린이 기린 브루라는 친구입니다. 나무처럼 무럭무럭 자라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줬어요. 친구들의 부리 아래쪽은 피부로 되어 있어서 먹이를 넣으면 이렇게 쭉 늘어난대요. 그 커다란 입에는 물이 무려 보시면 활동적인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꿀팁 드리는 거예요. 어머, 반대편에 사람 친구들도 있네요. 인사 한번 해줄까요? 안녕, 사람 친구들. 안녕. 우리 사자 친구의 반대편 한번 볼게요. 할 수가 있어요. 약속. 약속해주셨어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뽀티야, 안녕. 반가워. 뽀티 메로 한번 해볼까? 메로. 메로. 아이고, 맛있어요. 우리 바로 앞에 다가온 친구 이름은 뽀티. 올해 5살 된 여자친구예요. 손 악물릴 수 있어서 예쁜 눈으로만 만나볼게요. 다시 한번 더 메로. 너무 맛있어요. 우리 에버랜드 40주년에 태어나서 뽀티라는 예쁜 이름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인사하면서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얘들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자. 바이바이. 우리 살고 있나 찾으셨나요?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요, 이렇게 앞에 보이는 돌 모양을 한번 볼까요? 무슨 모양이에요? 맞아요. 코뿔소 모양이에요. 저기 플라밍고. 우리 예쁜 홍아 친구들은요, 공주님 왕자님과 함께 사진을 찍어주시면 더 예쁘게 나타난 사진 찍을 수
좀 컸네, 얘네들은. 마스크하고.
상대편 친구가 축구를 하는 겁니다. 한별이 전혀 뺏질 못하고 있어요. 나가가, 한별!
내 포켓몬 너무 잘 써.
이건 2학년인가? 한별이 접근을 못해.
먹스터 가동. 배고플 땐 엄마보다 더 먹는 먹스터입니다. 아직도 배가 부르지 않아요?
조금 배불러.
한별아! 한별이 안 나오지? 한별아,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소리 지를게.
나온다.
하나, 둘, 셋! 빨리 가!
출발!
밟아! 더 힘써!
엄마!
야, 터널이야, 터널, 한별아!
엄마 다리 봐.
터널로 들어간다, 우리 이제!
엄마 나 좀 비춰줘.
터널로 가!
엄마도.
터널까지 전속력으로 빨리 밟아!
한별이도 있어.
한별이 찍어줘. 왜 누워있어? 야, 한별이 배! 한별이 배! 한별이 배!
엄마 여기 봐봐.
춥겠다, 너!
고고고!
한별아, 누워서 가! 어, 터널이다!
터널이다. 터널 어디?
앞에 터널이야, 한별아!
비춰줘 한별이 좀.
그렇게 춥지는 않다?
터널!
터널, 터널! 터널 들어가!
터널!
어, 터널에 뭐 있나?
내 땅 여기가 좀 아프다, 길에서.
그러지 마.